네, 안녕하세요. 그레이트 로또입니다. 로또 구백사십 회 추가 분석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쌍수 번호 끝수 분석입니다. 쌍수 번호 지난 회차 쌍수 십일 번 출연했고요. 십일 번의 끝수인 일 번 끝수의 출연 빈도를 한번 봐야 되는데 그 쌍수 끝수 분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십일 번이 출연을 했고 십일 번의 끝수인 일 번 끝수가 출연할 확률은 한 수가 출연할 확률이 오십삼 퍼센트, 두 수가 출연할 확률이 구 퍼센트, 세 수가 출연할 확률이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십 퍼센트 미만은 과감하게 버려줘야 우리가 조합을 만들어 나가는데 좀 쉽다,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두 수 출연하고 세 수 출연을 과감하게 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회차 일 번 끝수는 뭐 두 수, 세 수는 출연하지 않는다고 보고 한 수 출연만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 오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오십 대 오십이겠죠. 그러니까 영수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조금 특이한 특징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일, 이 이런 식으로 표시된 게 지금 쌍수의 출연 개수인데, 출연했을 때 같은 끝수가 출연하는 확률인데, 보시면 최근에 지금 뭐 오 주 동안 요때 출연하고 오 주 동안 지금 출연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근데 아, 이번 주를 제외하면 사 주 동안 출연을 하지 않네요. 근데 그 전에 보시면은 출연을 하고 이 주 출연 안 하다가 또 출연을 하고, 보시면 뭐 일 주 만에 바로 출연을 하고 이 주 출연하고 다시 또 출연, 이 주 출연 안 하고 출연하고, 이때도 한 주, 두 주 출연하고 또 출연 안 하고 출연하고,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장기간 사 주 동안 출연 안 한 적이 잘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번 회차 모르겠습니다. 동행복권이 좀 이렇게 계속 쭉 밀고 가는 습성이 있긴 있는데, 그걸 따져보면 이번 회차 십이 번의 끝수인 일 번 끝수도 아마 그 출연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거고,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출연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정도에는 일 번 끝수가 한 수 정도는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일 번 끝수는 뭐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사 번 끝수하고 구 번 끝수는 조금 전멸로 한번 잡고 이번 회차 뭐 반자동이나 뭐 한두 조합 정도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지난 회차 보버린 육 번의 끝수인 육 번 끝수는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 번 끝수는 제가 따로 이렇게 보는 또 끝수 그 분석에서 이번 회차 영에서 한 수만 이렇게 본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왔고요. 칠 번 끝수는 최근에 보면 두 수 출연하고 삼 주 동안 전멸이었는데, 보시면 두 수 출연하고 나서 다음 회차 뭐 바로 한 수가 출연을 하고, 뭐 전멸을 하다가 또 한 수 출연을 하고, 두 수 출연하고 하다가 뭐 한 수 출연하고, 이때 두 수가 바로 연달아 출연을 했고요. 이때도 연달아 출연을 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은 두 수가 출연하고 나서는 다음 회차 조금 전멸되는 경향이나 한 수 정도만 출연하는 경향이 많다 보니까 칠 번 끝수도 이번 회차 영에서 한 수 정도만 좀 보고 있습니다. 네, 예상 끝수입니다. 이번 회차 메인 끝수는 영 번, 이 번, 삼 번, 팔 번이고요. 서브 끝수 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입니다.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메인 끝수에서 영에서 두 수까지 보셔야 되고, 서브 끝수에서는 영에서 한 수 정도만 꼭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그리-, 그렇게 따져가지고 요 밑에 지금 제가 추려놓은 번호들 중에서 뭐 영에서 두 수, 영에서 한 수 정도 적용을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번호가 꽤 많이 지워지고 뭐 줄어들 수 있겠죠. 그런 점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조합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추가 제외 오수입니다. 이번 회차 추가 제외 오수는 칠 번, 팔 번, 삼십 번, 삼십팔 번, 사십삼 번입니다. 그리고 제가 끝수 분석에서 지금 사 번 끝수하고 구 번 끝수를 좀 전면 제외를 시켰는데, 어, 조합을 하다 보니까 사 번 끝수는 조금 출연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고요. 구 번 끝수는 확실히 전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정수하고 의심수, 회귀수 이번 회차 좀 많이 가져왔는데, 고정수 보시면은 이십 번대 두 수, 삼십 번대 두 수 이렇게 총 네 수를 가져왔고요. 이 네 수가 모두 출연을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러나 제 생각에는 이 수들 중에서 한 수나 두 수 정도는 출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의심수 중에서는 보면 조금 그 출연 빈도가 있는 부분에서 좀 이번에 걸러지는 수들이기 때문에 십육 번, 이십삼 번, 이십오 번, 사십일 번 요 네 수도 좀 유-, 주의 깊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외의 수들 중에서는 뭐 일 번하고 육 번도 조금 의심수로 보이긴 하는데, 어, 그렇게 하면 너무 의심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하고 육 번은 조금 제외를 시켰고요. 혹시나 뭐 참고하실 분 같으면은 일 번, 육 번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회귀수 같은 경우는 제가 주초 분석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번 회차 그 일에서 삼 회기까지 수는 그 삼 회기까지의 번호들 중에서 이번 회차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출연할 걸로 예상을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삼 회기에서 무조건 한 수에서 두 수가 출연할 거다라고 하다 보니까 만약 삼 회기가 한 수가 출연했다는 가정하면은 일 회기에서도 한 수까지는 출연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요 세 수, 지금 일 회기의 세 수들 중에서 영에서 한 수 정도 보시고, 세 수 중에서 뭐 좀 뭐 전멸로 보시면 전멸로 보셔도 되고 한 수 정도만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번 회차 사십 번대가 좀 약하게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한 수 정도 출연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십이, 사십오 번 중에 한 수를 좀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뭐 고정수 번호에서는 뭐 삼십사, 삼십오 번 이거 연번으로 보셔도 좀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번호들 있고, 이번에 보시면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 그리고 삼십사, 삼십오 뭐 이런 번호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어, 그리고 이, 그 하나 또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번 회차 개인적으로는 이십 번대, 이십 번대 필출로 보고 있고요. 뭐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필출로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삼십 번대, 어, 이건 좀 깨질 수도 있는데 뭐 삼십 번대에서 두 수에서 세 수도 출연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갖고 있습니다. 만약에 두 수에서 세 수가 출연을 한다고 하면은 이번 회차 삼십사, 삼십오가 출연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, 뭐 그런 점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번호들 모두 다 출연한다는 가정은 없으니까 요 번호들 그냥 활용하셔가지고 좀 마음에 드는 번호들 한 두세 수 고르셔서 반자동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뭐 나는 그래도 한번 다 믿고 한번 해보겠다 하면 요 네 수 넣으시고 여기서 한두 수 가져가시는 거, 그리고 만약 여기 사십이, 사십오 분 중에서 한 수 가져가신다면은 여기서는 한 수만 가져가시면 되겠죠. 뭐 그런 번호 한 조합, 두 조합 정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추가 분석 영상은 마치겠고요. 어, 토요일 날 뭐 저기 조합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